오천오백 씨씨에 오백십 마력을 가지고 있는 괴물 같은 차량입니다. 십이 기통 모델 중에서도 조용하기로 소문이 난 차량인데요. 경정비까지 다 완료가 됐다고 하니까요. 안녕하십니까, 정성중고차 정대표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약간 매니아층들, 뭐 올드 카 좋아하시는 분들, 아니면 한 번쯤은 십이 기통을 원하셨던 분들한테만 추천을 드리는 매물이고요. 어, 조금 일반적인 생각을 가지신 분들은 접근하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차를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실제로 저한테 많이들 요청을 주셨던 차량입니다. 근데 없어서 준비를 못했고요. 이거 준비하는데 거의 한 일 년 넘게 걸린 것 같아요. 그만큼 매물이 없는 차량이고, 오늘 준비한 차량은 벤츠의 에스 육백 long body 차량입니다. 에스 육백이라고 해서 육천 씨씨는 아니고요, 오천오백 씨씨에 오백십 마력을 가지고 있는 괴물 같은 차량입니다. 거의 뭐 에스 육십삼이랑 마력수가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차량의 가장 매니아층들이 좋아하는 장점은 팔 기통 아니고요, 십이 기통 모델입니다. 현존하는 십이 기통 모델 중에서도 에스 육백 차량은 조용하기로 소문이 난 차량인데요. 그만큼 관리하기가 힘든데 전차주분이 관리를 잘 해주셨기 때문에 차량을 보러 오셨을 때도 이 차를 보러 다녔던 분들은 포기하셨던 적이 많을 거예요. 하지만 오늘 준비한 차량은 시동 거는 순간 바로 계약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천십일 년 삼월에 출고했으며 십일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성능 기록부상 조수석 뒤엔다만 단순 판금이 있는 차량이고요. 다른 차량들 사고 정말 많죠? 이 차량 사고 아예 없다는 생각으로 사시면 될 것 같아요. 뒤엔다 단순 판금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도장면 뭐 다르거나 그런 부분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경정비까지 다 완료가 됐다고 하니까요. 정말 기름만 넣고 타시면서 조금 더 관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 차량이고요. 판매 금액 말씀드릴 건데요. 판매 금액 이천이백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지금 다른 사이트에 올라와 있는 매물 중에서 에스 육백 long body 제일 키로수가 작고요, 제일 저렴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차량 전면부부터 옵션까지 설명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보고 계신데요. 전면부는 페이스리프트가 된 라이트로 보여지고 있고요. 전면부 상태도 너무나 좋아요. 본네트, 범퍼, 하단부 라이트 관리가 철저하게 된 모습이고요. 지금 그릴 쪽 한번 자세히 비춰드릴 건데요. 그릴 쪽도 물때 자국 하나 없이 완벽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이 있기 때문에 레이더 센서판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전방 감지 센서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이어서 측면부 바로 넘어와 보실 건데요. 측면부 앞 타이어 잔여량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남아 있고요. 어, 휠이 정말 못 떨어져요. 약간 마이바흐 휠처럼 생겼는데요. 그것보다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을 주고 있네요. 그리고 앞펜다에 보시면 브이십이, 이게 정말 완전한 가오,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앞펜다부터 뒤엔다까지도 도장면도 상당히 훌륭하고요.
전좌석 다 고스트 도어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문 열고 닫을 때 살짝만 닫아주시면 빨려 들어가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되어 있고요. 네, 이어서 후면부 바로 넘어올 건데요. 뒷타이어 잔여량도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트렁크 공간은요, 적당한 사이즈로 보여지고 있어요. 내장재 상태 또한 훌륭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신차가 제가 썸네일에 써놓은 것처럼 이억 칠천짜리 차가 이천이백만 원까지 내려왔어요. 와, 그리고 광택 한번 다시 보여드릴 건데요. 말이 안 나올 정도의 강상태입니다. 왜냐하면 이 차를 사시는 분들은 이 차만 타진 않을 거예요. 이 차를 좋아해서 한번 타보고 싶어서 소장용으로 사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제가 조금 더 신경 써서 광택을 냈고요. 옵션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실내 공간 보여드릴 건데요. 이 차는 뭐 공간보다는 컨디션 쭉 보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벤츠 차량은 대시보드가 들뜨는 현상이 있는데 이게 들뜨게 되면은 가죽을 다 교체해야 돼서 비용이 상당합니다. 하지만 이 차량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볼 건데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시동 걸었을 때 진동이요, 진짜 영 점 영일도 느껴지지 않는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계기판 보여드릴게요. 네, 현재 계기판 보고 계신데요. 이 차량의 실키로수는 십일만 칠천삼백사십삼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좌측으로 보면요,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이탈 시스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 컨디션 정말 좋고요. 위쪽으로는 우드가 들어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핸즈 프리 기능도 있고요. 그리고 지금 도어 쪽 보여드릴 건데요. 운전석과 조수석 통풍 열선 시트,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walk-in 기능까지도 있고요. 아, 그리고 제가 신기한 거 하나 보여드릴 건데요. 나이트 비전이라고 해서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지금 앞쪽에 이렇게 야간에 주행했을 때 조금 더 잘 보이도록 계기판에 뜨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 고급 차량이죠. 네, 이어서 가운데 보실 건데요. 가운데 쪽 보시면 버튼이 상당히 많아요. 대표적으로 지금 이 버튼은 에어서스 버튼인데요. 에어서스 정상 작동 잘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가운데 쪽 보시면 내비게이션과 그리고 후방 카메라 보여드릴게요. 후방 카메라 화질 매우 선명합니다. 지금 후방 카메라 화질도 확인하셨고요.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 공조기 버튼들 보여주고 있습니다. 각종 수납 공간들과 그리고 다이얼 버튼들 장착되어 있으며 두 개의 컵홀더, 후석 커튼 버튼, 그리고 armrest 장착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보시면은 하이패스 카드가 장착 가능한 이씨엠 룸미러와 위쪽으로는 파노라마 선루프 작동 확인해 볼게요. 네, 선루프까지 작동 확인해봤습니다. 이어서 이 열 설명드릴게요. 네, 이 열 탑승했습니다. long body기 때문에 공간은 당연히 넓고요. 위쪽에 뭐 화장대도 장착되어 있으며 앞쪽에 모니터도 있는데요. 이거는 살짝 장식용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능은 사실 별 볼 일이 없습니다. 도어 쪽 보시면요, 뒷좌석도 컴포트 시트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전동 시트로 움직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뒷좌석에도 열선 통풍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십이 기통 차량 외관 실내 만나봤는데요. 대망의 엔진음 한번 들어보시죠.
네, 엔진룸 개폐했습니다. 엔진음 들려드릴게요. 네, 제가 엔진룸 이렇게 열어서 엔진음 들어본 차 중에 제일 조용한 것 같아요. 이 정도로 조용한 차가 있을 정도나 싶고요. 지금 본네트를 닫았을 때는요, 그냥 시동 안 건 차 같아요. 이거는 오셔서 꼭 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보신 차량 마음에 드시는 분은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 앞으로도 이렇게 가성비 있고 합리적인 차량 소개 많이 시켜드릴 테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중고차는 정성중고차. 내 차 살 때 정성중고차. 내 차 팔 때 정성중고차. 하위 매물 절대 없는 실매물. 싸고 좋은 차는 오직 정성중고차.